112회지? 오늘 하는 거 112 1번 문제예요. 다음 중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유가증권은 증권 종류에 따라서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다. 지분증권이라고 하면 주식, 채무증권은 사채. 지분증권은 주식, 채무증권은 사채라고 합니다. 자, 여기 제가 간단하게 정리는 그래도 해드리면서 하면 유가증권은 크게 지분증권이랑 지분증권은 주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채무증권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채무증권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사채 말고도 뭐 국채, 공채라는 것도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사채예요. 그래서 처리하는 계정 과목이 단기 매매증권이 있어요. 얘도 단기 매매증권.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이 있습니다. 얘도 매도 가능 증권. 똑같죠, 그쵸? 그런데 하나 다른 게 있어요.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라는 게 있어요. 얘는 전산세무 시험 문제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재경관리사에서만 나오는 시험 문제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만기 보유증권이라는 게 있어요. 만기 보유증권 이렇게. 그래서 채무증권에서만 나타나는 계정 과목은 만기 보유증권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단기 매매증권은 주로 단기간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 맞죠? 지분증권은 단기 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으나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할 수 없다. 여기 봐봐. 지분증권은 만기보유증권이 될 수가 없는 거지, 그치? 만기보유증권은 뭐만 될 수 있는 거예요? 채무증권만 될 수 있는 겁니다. 4번에 봤더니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만기보유증권은 단기매매증권으로 변경을 해서 유동자산으로 재분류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단기매매증권으로 이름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4번이 틀렸어요. 만기보유증권은 단기매매증권으로 이름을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 여기 잠깐만요. 여러분들 혹시 만기보유증권의 코드번호를 까먹어서 그런데 매도가능증권 갖고 설명해볼까? 왜 매도가능증권이 지금 프로그램 띄어져 있나요? 자, 매도가능증권이 두 개가 있어요. 123번이 있고요. 매도가능증권이 또 178번이 있었어요. 178번. 만기보유증권이 두 개가 있어요. 만기보유증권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181번이고 하나는 몇 번일까? 만기보유증권 하나는 몇 번?
24번.
124번. 그러면 이게 뭐냐면 얘는 유동자산이에요. 얘는 비유동자산이고요. 얘 유동자산이에요. 얘도 비유동자산이고요. 얘는 비유동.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쓰이는 만기보유증권이랑 매도가능증권은 이 번호인 거예요. 178번, 181번을 쓰다가 만기가 1년 이내에 도래하잖아. 또는 1년 이내에 팔을 거면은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번호를 바꾸는 거예요. 번호를. 이름을 바꾸는 게 아니라고. 단기매매 증권으로 이름을 바꾸는 게 아니라 뭘 바꾸는 거라고요? 번호를 바꾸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시험 문제가 다행히도 실기에서 안 나왔을 뿐이에요. 실기에서는. 그래서 실기에서는 우리 무조건 이거 쓰라고 그랬지, 그치? 이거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론상에서 만기보유증권이 이제 만기가 1년 이내에 도래한데 단기매매 증권으로 못 바꾼다. 뭘 바꾸는 거라고요? 번호를 바꾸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단기매매 증권으로 분류 변경해서 유동자산으로 분류해야 된다. 단기매매 증권으로 변경할 이 문장이 틀린 거예요. 그냥 코드 번호만 이렇게 바꿔준다. 2번. 자, 회계상 거래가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영업보호 차량에 대한 보험료, 보험기간이 1년입니다. 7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예요. 7월 1일에 지급하고 전부 비용 처리하였다. 여러분, 여기 봐요. 우리 7월 1일에 지급을 했을 때 무슨 처리를 했다고 나와 있어요? 비용 처리를 했대요. 그럼 이렇게 분개를 한 거지. 차변의 보험료. 여기 잠시만. 차변의 보험료. 금액은 얼마? 어? 금액은 안 나와 있네, 그치? 차변의 보험료. 제가 예를 들어서 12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대변에 보통예금 12만 원. 자, 잘 봐요. 7월 1일에 지급하고 비용 처리를 했다고 나와 있죠? 그러면은 차변의 보험료, 대변의 보통예금. 그러면 12월 31일 분개는 우리 배웠죠? 결산 때는 어떤 분개를 해줘야 되는 거지? 보험료가 이렇게 없어지고, 그죠? 보험료가 없어지고 뭐가 생겨야 되는 거지? 선급 비용이 생겨야 돼요. 선급 비용은 자산이에요. 보험료는 비용이고요. 비용이 줄어들고 자산이 늘어나야 된단 말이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면 7월 1일에 지급하고 비용 처리했대요. 차변의 보험료, 뭐 금액은 필요가 없네. 보험료 대변의 보통예금 이렇게 했었을 거야. 그럼 결산 때는 보험료가 없어지고, 즉 비용이 줄어들고 선급 비용이 생겨야 돼. 자산이 늘어나야 돼요. 자산이 늘어나고 비용이 줄어들면 결국은 이익이 어떻게 될까요? 늘어나겠죠, 그쵸? 이익이 늘어나는 거죠. 얘가 늘어나고 얘가 줄어드니까 이익이 늘어나겠죠. 근데 문제는 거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12월 31일에 회계 처리를 했대요, 안 했대요?
안 했대. 그러면 여기 봐요. 12월 30일에 회계처리 안 하면 자산이 증가가 안 됐죠. 비용이 감소가 안 됐죠. 그러면 결국은 뭐야? 자산이 증가해야 된다 안 됐으니까 자산은 줄어들었겠다. 비용은 어떻게 됐겠죠? 늘어나고. 그러면 이익은 어떻게 되는 거죠? 줄어들었겠네. 자산이 줄어들어야죠. 과대가 아니라, 그죠? 답은 1번에 틀렸어요. 비용이 늘어났고, 그죠? 비용이 늘어났고 이익은 감소됐을 것이다. 부채하고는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1번인 거야. 자, 한 번만 다시. 비용이 없어지고 줄어들고 선급비용이란 자산이 생겨서 이익이 늘어나야 돼요. 자산이 늘어나고 비용이 줄어들면 이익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 분개를 하지 않았어요. 이 분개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자산이 늘어나야 되는데 안 했으니까 자산은 줄어들었을 것이다. 과소. 비용은 늘어났을 것이다. 과대. 이익은 줄어들었을 것이다. 과소. 아닌 걸 찾으면 1번이 답이라는 얘기죠. 부채하고는 관련이 없잖아요. 3번 문제를 보시면 유형자산 취득 이후에 지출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유형자산의 인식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자본적 지출로 처리를 하고, 맞습니다. 충족하지 못했을 때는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다. 맞고, 본래의 용도를 변경하기 위한 지출은 자본적 지출이에요. 본래의 용도를 변경하기 위한 지출은 자본적 지출이다. 자산의 원상회복, 수선 유지를 위한 지출은 뭘까요? 원상회복이니까 수익적 지출에 해당하는 거죠. 네, 3번이 틀렸습니다. 건물 벽에 도장, 도장이 뭐야? 페인트 칠하는 거죠. 파손된 유리창을 대체한다든지 뭐 이런 소액의 수선비는 뭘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수익적 지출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3번. 자, 4번 문제 보시면 용역 제공으로 인한, 용역 제공의 가장 대표적인 게 노동력 제공이나 뭐 건설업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익 인식 조건이라는 것은 뭐냐면 언제 매출로 처리할 거니? 언제 매출로 처리할 거니? 자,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자, 용역 제공 거래의 성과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을 때는 진행 기준에 따라서 인식한다. 맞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행 기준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봐요. 우리가 건물을 신축하는데 2년이 걸려요. 만약에 건물을 신축하는데 2년이 걸려요. 계약 금액이 도급 금액이라고 하는데 도급 금액이 만약에 5억이다. 도급 금액이 5억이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2025년도, 2026년도 2년이 걸려요. 그러면 요 5억을 갖다가 여기에 매출 얼마, 여기도 매출 얼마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인식을 해줘야 되겠지, 그치?
완성된 시점에 완성, 여기 봐요. 2025년도에 시작을 해서 2026년도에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수익을, 이때 쉽게 얘기해서 매출이란 말 쓰지 않을게요. 이때 수익을 5억을 다 인식하면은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완성 기준이라는 말 쓰는 거예요. 완성 기준. 이때는 수익을 인식을 하지 않고 이때만 수익을 인식한다. 무슨 기준? 완성 기준. 근데 우리는 기업회 기준은 완성 기준이 아니에요. 완성 기준이 아니라 진행 기준으로 쓴다고요. 이때도 수익을 인식을 해줘야 되고요. 이때도 수익을 인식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2025년도에 40%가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 4, 5, 20, 2억 원의 수익을 인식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때는 얼마 수익을 인식을 해주면 됩니까? 3억. 이렇게. 건물 질 때 보면은 100%로 가정을 했을 때 몇 퍼센트 진행됐다라는 수치로 계산하는 거. 그걸 수치로 계산하는 거 우리 전산세무에서는 안 나오는데 세무일급에서 나와 그게. 세무일급이나 재경관리사에서 나옵니다. 어쨌든 40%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 4, 5, 20. 2억 원 수익 인식하고 이때 3억 원 인식하는 걸 진행 기준. 이때 인식 안 하고 한 방에 인식하는 거 무슨 기준? 완성 기준. 우리는 무슨 기준 쓴다고요? 진행 기준. 그래서 1번 맞아요. 2번. 이미 발생한 원가와 그 거래를 완료하기 위해서 추가로 발생할 것으로 추정되는 원가의 합계액이 총 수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여러분 수익보다 원가가 더 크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손실로 처리하는 거 맞죠? 전에 단기 손실로 인식한다 맞습니다. 용역 제공 거래의 성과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발생한 비용 범위 내에서 회수 가능한 금액만 수익으로 인식을 합니다. 발생한, 여기 봐요. 이거 할 때 우리 이런 말 써요. 공사 수익 마이너스 공사 원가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러면 공사 이익이 나와요. 공사 이익이 나와요. 이렇게 진행률이 나와야 요거 2억, 여기 3억. 그래서 원가가, 만약에 원가가 뭐 1억이다. 여기는 2억이다. 그러면은 공사이익이 이때 1억, 이때는 얼마 나오죠? 이때도 1억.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야. 그런데 여기 봐요. 진행률을 계산할 수 없으면, 진행률을 계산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사 수익을 인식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공사 수익을 인식할 수 없으면 발생한 원가 범위 내에서 수익을 인식해라. 1억 범위 내에서. 그럼 무조건 얘는 0 또는 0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겠죠? 세금 내지 말아라 라는 얘기지. 쉽게 얘기해서 이익을 계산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요. 진행률을 계산할 수 없으면 요 수익은 계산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수익을 계산할 수 없으니까 발생한 원가 범위 내에서만 수익을 인식을 해라. 그 1억 범위 내에서 수익을 인식하는 거니까 공사이익은 제로나 또는 제로보다 작은 숫자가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동그라미 3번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용역 제공거래의 성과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발생한 비용 범위 내에서 회수 가능한 금액만 수익으로 인식한다. 자, 동그라미 4번. 용역 제공거래의 성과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없고 발생한 원가의 회수 가능성이 낮은 경우에는 이거 돈 들어간 것도 못 받는데, 공사하는 사람들 제 돈 투자해서 공사했는데 돈을 받아 못 받아? 못 받는데, 그런 경우에는 원가도 비용으로 인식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원가도 비용으로 인식을 해줘야지 내가 적자가 나서 세금이라도 안 낼 거 아니겠죠. 4번이 틀렸습니다. 비용으로 인식한다. 원가는 무조건 비용으로 인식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원가는 무조건 비용으로 인식을 해줘야 됩니다. 자, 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수주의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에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보수주의에 대한 예시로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보수주의의 의미가 뭐냐면, 보수주의의 의미는 이익을 가급적이면 적게 해서 세금을 적게 내라. 이걸 보수주의라는 말을 써요. 이익을 적게 해서 세금을 적게 내는 걸 보수주의라는 말을 쓰는데, 재고자산 평가 시 저가주의에 따른다. 맞습니다. 낮은 금액으로 평가하는 거 보수주의. 보수주의. 내용연수를 임의로 여러분, 내용연수를 줄이면, 잠깐만 고개 들어볼래? 내용연수라는 걸 줄이면 감가상각비가 커져요. 다시 한번, 내용연수를 줄이면 감가상각비가 어떻게 된다고요? 커져요. 그럼 비용이 커지니까 이익이 줄어들겠지? 근데 임의로 줄이면 안 된다고요. 임의로 줄이면은 그거는 오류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감가상각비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 봐요. 1,000만 원 나누기 내용연수 5년. 그럼 감가상각비가 200만 원 나오지? 자, 그런데 1,000만 원 나누기 내용연수를 4년으로 줄였어. 그 250만 원 나오지? 봐봐, 비용이 커지잖아. 그래서 이익을 줄이려니까, 이익을 줄이려면 비용을 키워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내용연수를 어거지로 줄여요. 맘대로. 그래서 비용을 늘립니다. 그럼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안 된다고. 이건 오류라고. 이건 오류. 합법적인 게 아니란 얘기예요. 결론이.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물가 상승 시 후입선출법을 적용한다. 여러분들 이론에서 여기 봐요. 여기 내가 여기에 물가 상승 시 후입선출법을 적용한다. 그 다음에 정액법보다는 감가상각을 정액법보다는 정률법을 하면 비용이 커져요. 후입선출법을 적용하면 이익이 줄어드는 거고요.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이익이 커지는 거고, 물가 상승 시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익이 커지고 후입선출법을 적용하면 이익이 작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후입선출법을 쓰든지 아니면 정률법을 쓰든지 이런 게 보수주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4번에 보시면 우발 손실은 인식하나 우발 이익은 인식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 우발 손실은 뭐냐면 현재 손실은 아니고요. 미래 손실 가능성이 있는 걸 우발 손실이란 말 쓰는 거예요.
우발이익은 현재 이익은 아니지만 미래 이익 가능성이 있는 걸 우발이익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발 손실은 인식하지만 우발이익은 인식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틀린 것은 몇 번? 2번입니다. 임의로 바꾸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보수주의 의미, 다시 한번 보수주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가급적이면 이익을 작게 해서 세금을 적게 내는 거, 저가법 쓰는 거, 그 다음에 저렇게 후이선출법 쓰는 거, 그 다음에 정률법 쓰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보수주의에 해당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6번 문제 보시면 원가 행태, 조업도에 따른 분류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원가 행태에 따라서 원가 행태, 행태라는 말 써요. 행태에 따라서 첫 번째 고정비가 있고요. 두 번째 변동비라는 게 있어요. 원가 행태에 따라서 원가를 분류하면 고정비, 변동비로 나눠지는데 고정비의 특징은 생산량. 다른 말로 생산량을 조업도라는 말도 써요. 조업도 같은 표현이에요. 생산량, 조업도 다 같은 표현이에요. 생산량이 증가해도 고정비는 뭐야? 가만히 있어도 돈 나가는 것들을 고정비라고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원가 총액은 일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위당 고정비는 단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위당 고정비는 얘가 일정한데 얘가 증가하잖아. 그치? 그러면 반비례한다라는 말을 써요. 감소합니다. 반비례한다. 다시 한번 저희 고정비의 특징이 정말 시험 문제 많이 나오고요. 무조건 외워줘야 돼요. 생산량이 증가하면 원가총액은 일정하다. 단위당 고정비는 반비례한다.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집세, 임차료. 집세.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세금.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감가상각비. 이런 것들이 고정비의 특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비의 특징. 자, 그 다음에 이제 변동비. 자, 변동비는 생산량이 증가하면 원가총액도 같이 증가합니다. 같이 증가하기 때문에 단위당 변동비라고 그래요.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합니다. 같이 증가해서 단가는 일정합니다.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직접 재료비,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라는 게 있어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이 두 가지가 변동비의 가장 대표적인 거야. 그래서 이 고정비, 변동비 묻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쓰고서 보면 돼요. 이걸 쓰고서 찾으면은 어떤 문제인지 다 찾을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1번 봐요.
고정비는 조업도 변동과 관계없이 일정하게 발생하는 원가이다. 여기 봐요. 고정비는 총이익이 일정한 거 맞죠? 조업도가 증가하면 총 변동비도 증가한다. 여기 봐요. 조업도가 증가하면 변동비 같이 증가하죠? 맞죠? 공장의 임차료가 대표적인 고정비다. 여기 봐요. 임차료가 대표적인 고정비다. 맞지? 조업도가 감소하면 단위당 변동비는, 여기 봐요. 단위당 변동비는 항상 어떻다? 일정하다. 4번에 틀렸습니다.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그래서 6번 문제는 회계 1급, 세무 2급, 세무 1급, 재경관리사 다 나오는데 무조건 저거 외워주시면 돼요. 고정비와 변동비의 특징 이거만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7번 문제도 마찬가지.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 문제는 잘 봐요. 7번도 전산회계 1급, 전산세무 2급, 전산세무 1급, 재경관리사까지 다 공통적으로 출제되는 문제예요. 배부 차이 문제. 그래서 배부 차이를 물으면 무조건 공식 3개를 씁니다. 요거만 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배부 차이를 물으면 무조건 공식 3개. 첫 번째는 자, 제조 간접비 예상액. 제조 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 제조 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은 예정 배부율. 예정 배부율. 제조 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은 예정 배부율. 두 번째는 요거 예정 배부율 곱하기, 두 번째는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시간이라고 그래요. 실제 시간. 이렇게 하면 예정 배부액. 여러분, 나눠준 값은 배부율이라는 말을 쓰는 거고요. 곱해준 값은 배부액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다시 한번 저 공식 엄청 중요한 거예요. 제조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은 예정 배부율. 두 번째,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시간은 예정 배부액. 세 번째는 이제 여기 봐요. 여기 봐. 예정 배부율이 내려갔듯이 예정 배부액이 내려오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예정 배부액이 실제 발생액보다 크면 과대배부라는 말을 쓰고요. 과대배부. 작으면 과소배부라는 말을 씁니다. 과소배부 이렇게. 예정배부액이 실제 발생액보다 크면 과대배부, 작으면 과소배부. 요거 암기해 주시면 요 틀에만 대입하면 그냥 답 나오는 거야. 자, 대입 한번 해볼까요? 제조간접비를 직접 노무시간 기준으로 배부하고 있으며 배부율은 시간당 2,000원이다. 여기 봐요. 배부율이 나왔어요. 시간당 2,000원. 배부율이 2,000원 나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실제 발생액이 1,800만 원이다. 여기 봐요. 실제 발생액은 1,800만 원이다. 나와 있고요. 실제 시간은 몇 시간이라고 나와 있어요? 만 시간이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여기 봐요. 예, 실제 시간이 만 시간이에요.
그러면 2,000원 곱하기 만시간 하면 2천만 원 나오죠? 2천만 원. 얘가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2천만 원. 이렇게. 실제 발생액보다 예정 배부액이 크죠? 얼마만큼 커요? 200만 원만큼 크면 과대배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대배부 200만 원 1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공식 3개만 여러분들께서 암기를 해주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기까지 일단 정리 먼저 한번 해보실래요? 8번 문제 봅시다. 주식회사 한국의 제조활동과 관련해서 물량 흐름에 관련된 자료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랐습니다. 여러분, 기초재공품 수량이 나와 있고 착수량이 나와 있고 기말재공품 수량이 나와 있고 공손수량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여기 봐요. 재공품 계정을 그려볼게요. 재공품 계정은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공장. 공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공장에 가면 만들다 마는 게 있겠죠, 그쵸? 그걸 기초재공품이라고 해요. 기초재공품이 몇 개 있어요? 만들다 마는 게 500개가 있습니다. 500개. 공장에 가면 지난달에서 넘어온 거 미완성 수량을 우리가 기초재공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만들다 마는 거 500개. 조금만 만들고 회사 폐업할 거 아니지? 또 만들어야 되겠죠? 투입수량이라고 합니다. 투입수량, 투입수량. 다른 말로 요번에 만들기 시작했다라고 해서 착수 수량이라고 그래요. 몇 개라고 나와 있어요? 투입수량이, 착수량이 5,000개. 그러면 현재 지금 공장에서 만약에 볼펜을 만든다라고 하면 볼펜을 지난달에서 작년에서 만들다 말고 넘어온 거 500개에다가 요번에 투입한 게 5,000개, 토탈 5,500개를 만들고 있는 거야. 볼펜이라고 가정을 하면 5,500개의 볼펜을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만들다 마른 거랑 이번에 또 투입한 거랑 합쳐서 몇 개? 5,500개. 이 중에서 여기 봐요. 이 중에서 완성된 게 있고요. 완성된 게 있고 미완성된 게 있어요. 미완성된 수량이 있습니다. 그거를 기말 재공품이라고 하죠. 근데 만들다 보면 또 불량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여기 잠깐만 봐봐. 기초 500개랑 요번에 투입한 거 5,500개랑 5,000개랑 합쳐서 5,500개의 볼펜을 만들고 있어. 이 5,500개 중에서 완성된 거 있고 미완성된 게 있고 불량품이 있겠지, 그치? 불량품을 공손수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불량품을 무슨 수량? 공손수량 이런 말 쓰는 거예요. 한 번만 다시 그림을 잘 봐요. 재공품 계정을 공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공장에 가면 만들다가 말고 넘어온 거 500개, 이번에 투입한 거 5,000개, 합이 5,500개의 볼펜을 만들고 있는데 이 중에서 완성된 거 있고 미완성된 게 있고요. 불량품이 있을 거란 얘기죠. 자, 거기 봤더니 미완성된 거 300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얘가 300개.
불량품이 몇 개라고 나와 있어요? 700개. 여러분 그러면 완성 수량은 몇 개란 얘기야? 얘도 5,500개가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차변 대변은 똑같이 나와야 되잖아. 5,500개. 그러면 여러분 잠시만, 5,500개 중에 미완성된 거 300개, 불량품 700개, 그럼 1,000개잖아 얘가. 그럼 완성된 거 몇 개란 얘기예요? 4,500개. 이렇게 일단은 구할 수가 있는 거죠. 4,500개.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동그라미 1번에 완성품의 10%가 정상공손이면 완성품 수량은 4,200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봐요. 정상공손이 뭐냐면 이 공손이 또 정상이 있고요. 정상이 있고 비정상이 있어요. 불량품이 정상이 있고 뭐가 있다고요? 비정상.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볼펜이 꼭 뭐 몇 개씩은 불량이 생기더라. 이건 사람이 노력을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정상적인 거야. 더 쉽게 얘기해 줄까요? 제가 붕어빵 장사를 하는데 붕어빵 틀이 10개가 있어. 붕어빵 틀이 10개가 있어. 제가 아직 초보자라 붕어빵 틀에 10개를 밀가루를 부어서 굽다 보면 꼭 하나씩은 덜 익거나 조금 타요. 하나씩은 조금 덜 익거나 조금 타요. 이건 정상공손이야. 그럼 조금 덜 익은 건 어떡해? 버려? 조금 덜 익은 거 버려? 그냥 더 익혀서 팔면 되지. 그죠? 조금 탄 거 어떻게 해? 버려? 아니 그냥 섞어서 팔면 되지, 그치? 정상공손은. 근데 비정상공손은 뭐냐면 제가 붕어빵을 굽고 있는데 선영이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선영이한테 전화가 와서 선생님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10개를 다 태워버렸어요. 홀라당 새까맣게 탔어요. 이게 정상적인 게 아니죠, 그쵸? 그거 어떻게 해? 팔어? 버려야 되겠죠, 그쵸? 그건 비정상적인 거예요. 부주의로 인한 거. 얘는 뭘로다가 부주의로 인한 손실이 비정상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완성품의 10%가 정상공손이다라고 하면 완성품 수량은 4,200개이다. 말이 안 되죠? 완성품 수량은 4,500개예요, 그냥. 그죠? 4,500개 완성품 수량은. 그냥 완성품 수량은 4,500개고요. 완성품의 10%가 정상공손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10%면 얘가 450개라는 얘기지. 얘가 몇 개라고요? 450개. 2번이 맞는 거예요. 완성품의 10%가 정상공손이면 정상은 몇 개라고요? 450개. 여기에 10%가 정상이니까 얘가 450개. 그럼 여러분 700개 중에 정상이 450개면 비정상은 몇 개라는 얘기지? 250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암기사항이죠. 원가회계는 암기만 잘해주면 돼요. 이거 이렇게 해서 원리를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해주세요.